자, 안녕하세요, 본이입니다. 오늘은 바로 엄청난 시간입니다. 자, 브롤패스 보상을 1단계부터 끝까지 하나도 안 받아뒀고요. 오늘 이거를 싹 다 수령을 해볼 생각이고 외계 명성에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계 명성이요. 아마 이게 외계 명성이 한국에 10명도 안 될 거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제가 이제 그 중에 한 자리에 추가로 들어갑니다. 일단 보상 처음부터 받아주고요. 스타드롭은 마지막에 한 번에 까자. 아니다, 크레딧 바로 얻으면 재미없으니까 스타드롭으로 최대한 좀 모아볼까? 몇 개 모이는지. 과연? 오늘 운이 안 좋은가? 크레딧으로는 아마 잠금을 해제가 확정인 것 같고요. 이제 스타드롭에서 떠주냐 안 떠주냐가 문제인 듯. 오! 1000크레딧! 1000크레딧! 나이스! 야, 500개 나이스! 와, 근데 유상명성이 엄청 오래 있었는데 이거 외계명성 탈출할 수 있을까요? 내가 보기에 이거 2025년 동안 외계명성 못 나갈 것 같아. 너무 너무 이게 길이 멀어. 요! 아니 오늘 운 뭐야? 크레딧! 아, 이거 브롤스타즈 스타드롭에서 원하는 거 뜨기 진짜 힘든데 저 요즘 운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와, 지렸다. 또? 골드도 꽤 많이 잠금 해제했죠. 켄지 스킨도 얻어주고, 코브라 켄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독사 켄지. 야! 아니 크레딧만 또! 이거 설마 8개 이거 추가 보상 중에 나오냐? 채워지나 이거 과연? 여기선 또 안 나오네.
Wait a minute.
이러면 스타드롭 다 깐 건가요? 짠!
꺼져.
까비, 미플. 짠!
꺼져.
짠!
꺼져.
까비. 짠!
꺼져.
까비. 그래도 이 정도면 나는 선빵했어. 충분히 많이 떠줘서 이제 안 나와도 돼, 이 정도면. 자! 가자! 외계 명성! 와! 한국에 10명도 없는 거. 야, 지렸다. 이건 마스터 바로 치워버려. 마스터보다 더 대단한 거지, 외계 명성이. 야, 5만 개 지고 모을 수 있냐, 이거? 이거 2025년 안에 진짜 못 벗어난다, 외계 명성. 기분이 좋네요, 이거. 전투카드 한번 볼까? 와, 초록색. 이야! 왔다. 이거 한번 켄지로 게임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킨까지 끼고 듀오 쇼다운 데이트나 해볼까? 야, 켄지 스킨 진짜 없긴 하다. 근데 이 스킨 안 좋은 게 뭐냐면은 브롤패스 스킨 이번에 스킨에 너프가 되어 있어. 쓰레기야, 스킨이. 보여드리자면은 궁극기를 썼을 때 이렇게 돌아오는 자리에 독이 남아있습니다. 진짜 플레이하는 입장에서는 저게 독이 독이 됩니다. 진짜로 이거를 왜 만든지 모르겠어. 쓸데없이 오히려 걸리적거려. 예측하기 아주 편하죠, 이러면. 자, 듀오 showdown 데이트. 우리 스츄 내가 캐리해주겠습니다. 외계명성 어떤데? 와, 개간지난다. 와, 이펙트도 초록초록하네. 마침 스킨이. 그럼 바로 중앙 달리겠습니다. 이거 2단계 찍어서 외계명성 핀 갖고 싶다. 이렇게 상자 같이 까주고 여기까지. 쓱싹 나이스. 싹 싹 쓱싹 김치 쓱싹 무빙 나이스. 살았죠? 요거 이제 딱 무빙으로 살아주는 센스. 8개 무서운데 상대는 누구였지? 저 누구였죠? 아, 릴리였구나. 예, 무섭군. 또 오른쪽부터 잡아서 천천히 성장해야겠다. 큐브 6개면은 그래도 할만할 것 같거든요. 같이 잡자, 8개짜리들아.
오케이.
나이스. 어부지리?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쓱싹 김치! 나이스. 9개. 무빙. 쓱싹. 헐! 쓱싹 김치로 평타 피해주고 가젯 탁탁 nice. Game over. 아, 쓱싹 김치. 다음은 살무사 켄지. 아주 살벌하게 썰어볼게요. 스킨도 딱 보라색이네. 오케이. 우리 버즈라이트이어 좋아 팀에. 파이퍼 바로 교육 가겠습니다.
넌 못 지나간다.
어디서 싸가지 없이 가면 무조건 쳐맞거든. 이거 제가 지뢰 밟아줄게요. 오케이. 피해주고 피해주고. 아야, 버즈 형 왜 이렇게 느릿느릿 따라와. 나 지금 앞에서 엄청 힘들어. 형, 나 너무 힘들어 죽을 것 같아. 형, 날 버리지 말아줘. 피해주고. 오케이, 표식 피해주는 센스. 표식 이거 한번 묻으면은 이거 영원히 남아가지고 개빡세거든요. 표식은 진짜 showdown 같은 데서 묻으면은 절대 안 돼. 너무 디버프야. 아, 쓱싹 김치. 잘, 잘 담궜고 김장. 나이스. 나이스.
이리로 가려나?
응, 아니야.
단순한 친구네 저거. 너무 뻔하게 가는 거 아니야? 듀오 showdown이어서 어쩔 수 없나? 쓱싹 김치! 제발! 보여줘! 버즈라이트이어! 보여줘! 나이스 해치링! 그래, 이 정도는 해줘야지. Good shot 2연속 1등 바로 박아주고 코브라 켄지 막판 가겠습니다. 오케이, 코브라 켄지로 바로 1등 깔끔하게 해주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쓱싹. 히트 있으니까 이거, 어? 오케이. 나이스 샌디 백업! 그치, 이거지. 이게 듀오 showdown 환상의 호흡이지. Game over. 바로 나 외계 명성이거든. 야, 이거 이펙트 하나 진짜 이쁘네요. 이거 막 야스오 같은 애랑 콜라보 해주면 좋겠다. E, 오케이, E 하색이, E Q, 까비, 원숭이 일로와. 죄송합니다. 리코! 뭐해 저거. 이 사람들 이상한 기원해. 뭐야 저거. 왜 혼자 생을 포기해. 히트 형? 멜로디 형 너무 안 무섭고. 미안한데 너무 가소로워. 예, 천천히. 오, 쉣. 줄었다. 까비.